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식어가는 중국 경제, 우크라이나 악재의 수출 둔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가 중국에게 굉장히 어려움을 끼치는 것으로, 그리고 특별히 미국과 중국과의 경제 전쟁으로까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과 유럽이 똘똘 뭉치고 있고, 지금 중국과 러시아가 똘똘 뭉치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러시아의 경제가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의 경제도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지금 되고 있죠. 특히 일대일로를 통해서 지금 러시아를 통해서 유럽으로 가고 있는 그 라인 자체가 철도 라인이죠. 철도 라인 자체가 이제 끊어지는 상황, 특히 지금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들어가고 폴란드를 통해서 들어가는, 벨라루스를 통해서 들어가고 있는 그런 라인 자체가 지금 많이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 특히 전쟁과 전쟁의 포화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 철도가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중국 경제가 성장이 더뎌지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1, 2월에 중국의 수출입 증가율이 12월 대비 둔화됐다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어요. 중국의 춘제 연휴 그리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 두 가지 사건, 특히 춘제 연휴는 어쩔 수 없다 치고 우크라이나 침공은 갑자기 터진 2월 28일부터 터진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 때문에 이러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느냐라는 분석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7일 중국 해관 총서에 따르면 중국의 2022년 1월에서 2월까지 교역액은 달러 기준 수출 수입 다 합쳐서 말이죠. 달러 기준 전년 동기 대비 15.9%가 늘어난 9,734억 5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1,195조 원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중 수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6.3%가 상승한 5,447억 달러. 이는 시장 예상치인 15% 증가율은 웃돌았지만 지난해 12월 증가율이었던 20.9%의 밑돈 수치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지난 12월 수치보다도 지금 1, 2월 수치가 낮아졌다라고 하면 결국은 경제 성장률 자체가 떨어졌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죠. 같은 기간 수입은 15.5% 증가한 4,287억 5천만 달러로 지난해 12월 19.5%는 물론 전망치인 18%까지 밑돌았어요. 수입이 줄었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수출할 물량이 줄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죠.
수입은 줄고 수출은 늘면서 1, 2월 달 무역 수지 흑자 규모도 지금 1159억 5천만 달러. 이것은 예상 전망치인 1150억 달러를 크게 상회한 것이죠. 너무 상회해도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흑자 규모가 늘어났다는 것은 수출만 늘고 수입이 줄었다 라는 그런 측면까지 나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물건을 만드는 기초 재료가 수입이 줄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위안화 기준으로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13.6% 상승한 3조 4,716억 1천만 위안, 한국 돈으로 약 673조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수입도 12.9% 상승한 2조 7,328억 1천만 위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1, 2월 무역 수지는 7,388억 위안의 흑자를 기록한 것이죠. 중국의 해관 총서는 지난 2020년부터 1, 2월은 일주일간의 춘제 연휴 때문에 이것을 고려해서 1, 2월의 수출입 지표를 종합해서 3월 달에 한꺼번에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도 지금 코로나 시대가 바로 발발했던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생각을 하면 어느 정도 생각이 되는 거죠. 지난 1월 수출입 지표는 공개되지 않았고 1, 2월 지표도 따로 공개되지도 않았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중국의 수출입 증가율 동향이라고 지금 나오는데 수출입 증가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가야 그게 좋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지금 12월, 11월, 12월 지금 하방 국면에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중국의 경제 자체가 지금 하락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듯 중국의 수출 증가율이 예상치를 웃돈 이유는 무엇일까요? 춘제 이후 수요가 크게 늘어나 제조업의 수출 주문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의 2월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인 PMI 신규 주문 지수는 50.7로 전월보다 1.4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지금 50을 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지만 지금 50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정적이라고 보지도 못하는 거죠. 특별히 의약품, 설비, 자동차 등 생산지수 및 신규 주문지수가 모두 크게 확대가 됐습니다. 리쿠이원 지금 해관 총서 대변인 겸 통계 분석사 사장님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대외 무역을 둘러싼 불확실성 요소가 증가한 가운데 올해 1, 2월 달 두 달간 중국의 대외 무역 수출입은 전년 동기 대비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했다라고 하면서 중국 경제의 근성은 강하고 안정성장 정책이 힘을 발휘한 덕분이라고 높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현재 상황으로 지금 보시면 지금 PMI 신규 주문지수도 50이 넘었고, 그리고 그 전체적인 지수를 보면 안정적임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은 중국의 경제 성장의 엔진으로 불리던 수출이 가면 갈수록 둔화되는 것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아까 그 그래프를 보더라도 전체적인 그래프 자체가 하방 국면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 그러면 중국의 수출 예상의 둔화의 배경의 원인, 그리고 중국의 경제 자체가 하락하고 있다라는 이 배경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로이터는 춘제 연휴로 중국의 수출 증가율이 둔화됐다라고 하면서 비록 시장 전망치는 웃돌았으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올해 글로벌 무역의 불확실성이 고조가 되고 중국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로이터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크라이나 시장에 수출하는 중국 업체들이 선적을 미루고 있으며 러시아와 거래하는 일부 공장들은 다음 선적에 앞서 대금 결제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덧붙이고 있어요. 특별히 러시아와 결제를 할 때는 먼저 물건을 보내고 후 송금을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상황이 워낙 급박하다 보니까 후 송금은 아니고 선송금을 먼저 땡겨오는 거죠. 즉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중국의 상황을 꼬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장쯔웨이 바오인 자산관리 유한공사 수석 이코노미스트 역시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올해 1, 2월 중국 수출 성장이 둔화가 되면서 중국 당국이 제시한 올해 경제 성장률 목표치인 5.5% 안팎, 최고로는 한 6% 정도에서 5.5% 이 사이로 중국의 성장률을 지목을 했어요. 그런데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 정책을 완화해야 한다는 압박이 더욱더 커지고 있다. 그래서 5.5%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중국이 이제 완화 정책을 더욱더 시행해 나갈 것이다 라고 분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올해 경제 성장률 목표치를 지금 현 상황을 본다면 수행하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는 이어서 특히 우크라이나의 지정학적 위기가 글로벌 수요에 하방 압력을 주면서 중국은 내수에 더욱더 의존해야 할 것이며 올해 재정정책도에 대한 압박도 더욱더 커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수출이 되지 않음으로써 이제 경제 성장률 GDP까지 이제 다시 수정을 해야 되는데 이 수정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중국의 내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분석이죠. 즉 수출을 통해 성장을 하려던 중국이 우크라이나의 악재를 만나서 수출이 어려워지게 되고 이것을 다른 쪽으로 틀어야 되는데 내수 쪽으로 틀어야 돼요. 그래서 내수에 더욱더 의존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요. 텐웬 베이징 경제운용협회 부회장도 우크라이나 분쟁으로 중국과 유럽 간 무역에 지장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로이터의 우크라이나 위기가 중국과 EU 간 화물열차 서비스를 중단을 시키거나 운영 지연으로 이어진다면 양측 간 무역에 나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관측을 하고 있죠. 특별히 물건이 제때 오지 않으면 그것에 대한 과징금도 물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유라시아 노선이라고 지금 나와 있고 이것은 러시아 노선이니까 상관없습니다. 자, 중국에서 시작을 해서 일대일로 러시아인데 중국 우루무치를 통해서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이란, 터키 그리고 이 러시아 쪽으로 가는 라인이 있어요. 이 러시아 쪽으로 올라가는 라인이 있고 이 이란 쪽으로 해서 터키 쪽으로 해서 이 우크라이나 거치지 않고 나오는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라인 자체가 일단 보류. 왜냐하면 우크라이나가 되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으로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일대일로를 통해서 물건을 공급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특히 러시아를 통해서 물건을 공급하려고 주도를 하고 있었던 것들이 지금 많은 악영향이 미쳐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결국 중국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래서 지금 중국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번에 그 글로벌 기업들이 러시아에서 물러난다. 이 기회를 삼아서 중국이 들어간다 라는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이것이 얼마나 진행이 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